안녕하세요, 김아딜입니다. 오늘은 케이옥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오일 위클리 온라인 미술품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품 가시죠. 박돈 쌤 백자포도 현재가 십일 회 달려가고 있네요. 팔십부터 시작인데 캔버스의 유채, 어, 백자와 포도라는 아주 근현대 미술에서 꽤 오래된 작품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도 작품으로 박창돈으로 되어 있는 이러한 수결이 되어 있고요. 어, 아주 멋진 작품이 나와 있어요. 음, 이렇게 되어 있는 작품이죠. 포도가 있고요. 항아리가 있고, 딸 항아리는 아주, 음, 좋은 어떤 것을 상징을 하죠. 어, 박창동, 박돈이라는 나는 서양의 재료를 이용하여 한국적 회화를 추구한다. 어, 라고, 어, 실향작 화가죠. 실향 북한 해주예술학교 졸업하셨고요. 어, 북한에서 오신 박창돈 화백님 작가 나와 있고요. 김종학 선생님 뱀이라는 작품 십칠 회에 달려가고 있네요. 오십부터 시작인데 역시 김종학 선생님 작품이네요. 뱀이라는 작품이 뱀, 뱀 한 마리 되어 있고, 김종학.
아, 저 들리잖아. 시끄러워하지 마.
어, 예, 오늘 리뷰는 두 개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화 되세요. 와이프가 들어왔네요.
웃기고.
죄송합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내, 내일 다시 해라, 내일.